상부지표 함몰로 인해 터널이 붕락되었다. 조치사항과 조치 후 붕락 구간 통과 방안에 대해 기술하시오.
문제를 풀기 전 잠시 영상을 멈추고 나라면 어떤 식으로 풀었을지 생각해 봅시다.
상부지표 함몰로 인해 터널이 붕락되었다. 조치사항과 조치 후 붕락 구간 통과 방안에 대해 기술하시오.
찍힘 타입 A 개목 기사 고비 개유 개요 개념 목적 and 기능 사전 고려. 찍힌 1, 찍힌 2, 찍힌 3 비교 개선 방안 유의사항 결론.
상부지표 함몰로 인한 터널 천단부 붕락의 개요. 터널 규모에 비해 토피고가 낮으면 터널 막장 상부 표토층이 함몰될 수 있음. 붕괴 원인 도출, 응급 복구 실시 후 지보 패턴 강화, 추가 보강공법을 적용하여 안전하게 통과. 붕락 직후 응급 조치 사항, 인원 장비 대피, 추가 붕괴 위험 범위 특정, 진행성 붕괴 여부 판단, 복구반 편성, 터널 붕락 원인 도출 절차, 붕괴 현황 분석, 설계 and 시공자료 분석, 지층 구조, 지하 수위, 지반 물성치, 현장 조사, 붕괴 형태, 범위, TSP 탐사, 영향인자 도출, 취합된 자료를 통해 주 영향인자 도출, 붕괴 원인 평가, 영향인자에 대한 정량적 평가 실시, 터널 붕락 시 상황별 응급 복구 방안, 1차 지보재 타설 전 붕락부 채움, 쇼크리트, 몰타르, 경량 콘크리트, 붕괴 지점 보강, 락볼트, FRP, 강관 다단 그라우팅, 1차 지보재 타설 후 내공 단면 계측, 붕괴 지보의 계획 단면 침범 여부 확인, 계획 단면 침범 시 침범한 지보 부분 제거, 기설치된 지보재 손상 시 지보재 재시공, 함몰 지반부 및 지보 패턴 보강, 함몰 지반부 복구, 붕괴 토사 제거, 경량 콘크리트, EPS 채움, 락볼트 보강, 지보 패턴 보강, 강지보재, steel rib 간격 줄임, 강성 보강, 락볼트 설치 간격 줄임, 포어 폴링, 강관 다단 그라우팅으로 매 막장의 천단 보강, 조치 후 붕락 구간 통과 방안, 붕락 원인 파악 및 대응, 천단부 안정성 문제, 포어 폴링, 소규모 붕락 방지, 강관 다단 그라우팅, 변위 억제, 수평 제트 그라우팅, 개량체 형성, 용출수 문제, deep well, well point, 터널 수발공, 수발갱, 붕락 구간 굴진 방법 변경, 발파 굴진, 붕락 구간에서는 기계식 굴진. 결론. 다시 상부지표 함몰로 인해 터널이 붕락되었다. 조치사항과 조치 후 붕락 구간 통과 방안에 대해 기술하시오.
찍힘 타입 A 개목 기사 고비 개유 개요 개념 목적 and 기능 사전 고려. 찍힌 1, 찍힌 2, 찍힌 3 비교 개선 방안 유의사항, 결론.
상부지표 함몰로 인한 터널 천단부 붕락의 개요. 터널 규모에 비해 토피고가 낮으면 터널 막장 상부 표토층이 함몰될 수 있음. 붕괴 원인 도출, 응급 복구 실시 후 지보 패턴 강화, 추가 보강공법을 적용하여 안전하게 통과. 붕락 직후 응급 조치 사항, 인원 장비 대피, 추가 붕괴 위험 범위 특정, 진행성 붕괴 여부 판단, 복구반 편성, 터널 붕락 원인 도출 절차, 붕괴 현황 분석, 설계 and 시공자료 분석, 지층 구조, 지하 수위, 지반 물성치, 현장 조사, 붕괴 형태, 범위, TSP 탐사, 영향인자 도출, 취합된 자료를 통해 주 영향인자 도출, 붕괴 원인 평가, 영향인자에 대한 정량적 평가 실시, 터널 붕락 시 상황별 응급 복구 방안, 1차 지보재 타설 전 붕락부 채움, 쇼크리트, 몰타르, 경량 콘크리트, 붕괴 지점 보강, rock bolt, FRP, 강관 다단 그라우팅, 1차 지보재 타설 후 내공 단면 계측, 붕괴 지보의 계획 단면 침범 여부 확인, 계획 단면 침범 시 침범한 지보 부분 제거, 기설치된 지보재 손상 시 지보재 재시공, 함몰 지반부 및 지보 패턴 보강, 함몰 지반부 복구, 붕괴 토사 제거, 경량 콘크리트, EPS 채움, rock bolt 보강, 지보 패턴 보강, 강지보재, steel rib 간격 줄임, 강성 보강, rock bolt 설치 간격 줄임, forepulling, 강관 다단 grouting으로 매 막장의 천단 보강, 조치 후 붕락 구간 통과 방안, 붕락 원인 파악 및 대응, 천단부 안정성 문제, forepulling, 소규모 붕락 방지, 강관 다단 그라우팅, 변위 억제, 수평 제트 그라우팅, 개량체 형성, 용출수 문제, deep well, well point, 터널 수발공, 수발갱, 붕락 구간 굴진 방법 변경, 발파 굴진, 붕락 구간에서는 기계식 굴진. 결론. 그럼 오늘은 이만 끝.